그냥 밖으로 튀어나오고 거기 눈에 어떤 막대기가 달려있고 거기 옆, 옆에는 말고 그, 그 뒤로 했고 거기, 거기에 그 스폰지를 물고 가도 돼.
음. 음. 음.
맞지?
응, 응.
맞지? 맞지? 두 번?
이든이 오늘 이렇게 재밌게 놀고 보트도 타고 그 다음에 우리 저기 가자. 밥 먹으러.
어디요? 다시 여기요?
아니, 이번에는 다른 데 밥 먹으러 갈 거야. 고깃집 갈 거야, 고깃집.
여기에서?
아, 어, 이쪽 부근이야.
어?
어, 이 근처야.
여기 안에 있어?
아니, 차 타고 좀 가야 돼. 근데 금방이야. 어제처럼 여기 다리만 건너면 돼. 저기, 저 파란 다리 보여?
어.
저 파란 다리 저기만 건너면 돼.
그 다음에 다시 여기 올 거야?
그럼 다시 여기로 와야지. 자,
너 기차출발이야?
어, 어, 기찻길처럼 생긴 저기 다리를 건너면 돼. 응, 끝이지? 어.
안녕.
안녕.
이 시작. 뛴다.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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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찍어. 하나, 둘, 셋, 뛰어!
아?
찍었다.
<laughs> 찍었어. 얘 동영상이야. 이안이다. 점프! 우와! 여기 안에 갔어? 그렇지. 가자. 또 가지러 가자. 또 가지러 가자.
이안이 역전 어디 있어? 역전, 역전.
자.
자, 아빠게.
가자, 가자, 가자. 슈!
잘했어요.
가자!
이안아, 엄마 손 잡아야 돼요.
<laughs> 이야!
잘했어, 슈. 자, 이안이도 출발.
이안아, 역전! 여기 또 있다! <laughs> 여기 또 있다! 이야! 아, 또 있어? 또 있어? 가자, 엄마 손! <laughs> 앉아! 연이 앉아서! 그렇지요. 으이짜, 으이짜, 슈! 아! <laughs> 어, 앉아. 여기 앉아. 슈!
발바닥 굴곡에서 손잡이 잡고 출발. 화이팅! 잘했어. 자, 이안이 한 번 더. 또 내려왔다가. 자, 출발. 자, 이안이 내려왔어. 자, 준비됐어? 자, 그죠? 마시고 출발. 또 가봐. 엉글엉글 올라왔어요.
걔 치고 기다리네. 내려와.
아빠 보고 웃어요. 방금. 알지? 저리 이안이를 탱탱이 어드벤처로 유명합니다. 박수! 이안이도 아빠 보고 하나, 둘, 방금. 잘했어요. 출발. 자, 선우.
이안아!
야나 같이 가자.
이야! 형아도 탑승! 무릉무릉! 우와! <laughs>
안 돼! 이안아! 꽉 잡아! 맞아! 이안아!
운동 되겠네.
어.
엄마. 커피 안 먹으면 큰일 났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얘네들은 좋지.
엄마.
어, 예.
어, 저기 피노키오.
맞아, 피노키오 있어.
저기 아빠.
맞아.
피노키오다.
와, 대왕 피노키오다.
피노키오. 내가 방해를 받았으니까. 여기서 찍을까?
아, 그 피노키오 너무 무서워.
무서웠어?
너무 컸어?
커서 무서워. 이야, 따, 근데 내려갔다가 뛰어서 내려가야 되는 것 같아.
안 돼.
안 돼, 넘어져.
어, 여기 뭐 있는데? 일로 가볼까?
우와, 일로 가볼까?
어, 이거.
우와. 이야.
무슨 이야기야?
이들아, 아빠 손.
저 거인 옆에서 찍을래? 눈으로만 보세요. 예, 여기서 찍을래? 무서워? 어.
엄마, 아빠!
음.
응. 우와. 무서워? 무서워. 움직인다.
이안아, 다시 앞으로 가볼까?
가볼까?
아니야, 무서워. 그래.
아빠는 같이 가.
<laughs>
엄마랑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엄마 손, 엄마 손, 엄마 손, 엄마 손. 이안아, 엄마 손.
근데 이 안에 무서워.
아니야, 저거 그냥 주세요.
나 여기 옆 화장실 있다. 우와, 기차 나오는 거 어, 기차.
나도 알아. 얘는 나, 나도 보지 않고.
저기 봐, 이제. 아니야. 차 나온다? 우와.
이제 나도 기차다. 근데 왜 뒤로 가?
저기 앞인가?
우와! 진짜! 진짜! 진짜!
어, 기차.
나 진짜 가야죠. 우와. 아, 저기 기차 또 있는데 왜 쟤는 안 가?
네, 저 노란 기차만 다니나 봐.
너 뭐야? 이거 눌러야 돼.
그러네.
어떻게 눌러?
못 눌러, 이거. 관리자는. 만지면
근데 왜 이렇게 웃겨?
메롱하고 있어, 메롱.
메롱. 너 똥, 똥.
와, 이거 봐. 잘 만들었지. 오, 막차. 말들이 마차 끌고 있어.
어, 엄, 아빠, 저거 화면에 봐. 물만 가득? 물만 가득이야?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안이 생일 축하합니다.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